아싸! 아싸! 달려! 아싸! 야, 이제 빛을 발하는구나, 내가. 아싸! 뭐라도 하고 싶지? 좀만 기다려봐. 아싸! 왜 안 와? 야, 왜 안 와? 빨리 와. 아싸! 아싸, 잘한다. 뭐라도 하고 싶지? 기다려봐. 월이 낚시 한번 해보자. 잠깐만 있어봐. 어, 심바 언제 왔지? 심바 왔구나. 심바, 우리 자전거 이거 내가 이거 내 발명품 한번 해보, 해보자. 잠깐만 있어봐라. 심바 잠깐만 있어. 그렇지, 그렇지. 야, 야, 저거 쫓아가. 야, 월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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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봐. 월이 이거 봐봐. 월이. 야, 야, 자, 자, 어, 월이 이거 봐봐. 월이야, 뭐야? 왜 안 가? 아, 이게 또 안 움직여. 아이씨, 월이. 월이 다시 와. 다시 와, 월이. 달려라, 월이야. 달려라. 자, 월이 다시 해봐. 자, 아, 저기, 저기, 저기 가. 저기 가. 월이 저기 가. 이게 왜 안 돼? 야, 이게 왜 안 되지? 아, 비가 와서. 아, 비가, 아, 이게, 아, 나. 아, 이게 빠졌구나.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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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자, 월이. 자, 월이 저거 좀 봐봐. 자, 저거 좀, 아, 저거 좀 봐봐. 그렇지. 그렇지. 아, 잘한다. 아, 잘한다. 그렇지. 하나만 쫓아다녀, 임마. 그렇지. 그렇지. 또, 이거. 아, 잘한다. 찍히고 있는 거야, 지금? 어. 아, 찍히고 있구나. 자. 아, 잘한다. 어, 자, 심바 왔다, 심바 왔다.
심바 왔다. 잘한다. 그렇지. 아싸. 아이고, 아이고, 아이씨, 아이 꼬였다. 아유, 아이고, 아이고 꼬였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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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장갑이 여기, 아 장갑이 체인에 꼬였네. 아, 아, 이 브레이크에 꼬였구나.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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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젠장. 에휴, 됐다. 이거 하지 마, 이거 하지 말고. 다시, 다시 이거 하지 말고. 자, 봉다리나 이제 봉다리나 해봐. 봉다리, 알았지? 이거 하지 말자. 자, 다시 심바 달려, 달려. 아싸, 아싸, 달려. 아싸. 야, 이제 빛을 발하는구나 내가. 아싸. 뭐라도 하고 싶지? 좀만 기다려봐. 아싸, 왜 안 와? 야, 왜 안 와? 빨리 와. 아싸, 아싸, 잘한다. 뭐라도 하고 싶지? 기다려봐. 아, 뭐가자. 아우, 뭐가자. 아우, 뭐가자. 아파. 자, 달려, 달려, 달려. 아싸. 보라도 한번 나와볼래? 보라, 야, 잠깐. 보라, 보라. 자, 보라, 이리 와봐. 보라 한번 해자. 자, 보라야. 보라 어디 갔지? 심바, 보라 어디 갔어? 보라, 오라 그래, 보라. 보라. 보라, 이거 봐, 이거 봐. 그렇지, 어서 와. 아싸, 보라. 이거 잘 봐. 야, 야, 야. 야, 월이 데리고 어디 가는 거야? 아이, 저 자식 저거. 아이고, 뭐가자. 보라! 보라, 이거 좀 해봐. 보라! 아우, 뭐가자. 아, 이거 가야지. 보라야! 야, 어디 갔어? 보라. 보라 하려니까.
달려, 심바. 보라야. 아따, 아따, 보라. 보라, 이거 좀 잡아봐. 보라야, 이거 좀 잡아봐. 그렇지, 와, 와. 보라, 이거 좀 잡아봐. 그렇지, 보라 봤다. 보라 봤다. 보라 봤다. 저런, 이씨. 아이고, 아, 못 가자. 아, 못 가자. 보라, 이거 해봐. 아, 잡았다. 아, 잡았어, 야. 어, 잡았어. 야, 보라야. 아유, 힘들어. 씨. 아유, 힘들어. 야, 씨, 보라 어디 갔어? 김보라! 이게 좀 해보라고. 어? 아, 또 잡혔네. 아, 잡혔네. 아, 좀 놔줘. 심바 놔줘. 심바 놔봐. 어. 보라. 아무 느낌이 없어? 아우, 더워. 보라야, 닭 한 마리 풀렸어. 물지 마. 월이 이거 배워. 아우, 더워. 아이, 더워. 아이, 더워. 아, 그만하자. 야, 그만해도 되니? 심바. 아우, 더워. 심바. 심바 이리 와. 심바. 아이, 잘했어. 아이, 잘했어. 아, 월이 잘했어. 보라도 잘했어. 아, 보라도 잘했어. 뭘 잘했는데, 보라. 너 이거 좀 쫓아다니지. 아이고. 아이고, 더워라. 아이고, 더워라. 심바 잘하네. 에? 심바가 잘하네, 심바가. 그죠? 아이, 더워라. 에, 이리 와, 보라도 이리 와. 자, 이리 와. 마당 좀 한 바퀴 놀자.
월이도 이리 와. 월이, 보라 뽀뽀, 보라 뽀뽀, 뽀뽀. 그렇지. 월이, 월이 뽀뽀. 아니 보라 말고 월이 뽀뽀. 아니 보라 말고 월이 뽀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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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만해 그만해. 아이고 그만해 그만해. 아우 아우 냄새. 어, 시선 또 냄새가 나냐 이렇게. 아우. 월이야, 월이야 외계인 한번 찍자. 월이야 이리 와봐. 외계인 한번 찍게. 외계인 한번 찍어야 되겠다. 여기서 외계인 한번 찍을게요. 아, 여기서 월이 이리 와. 외계인 한 번만 찍자. 월이, 월이 뽀뽀 뽀뽀. 외계인이다 외계인이다 월이. 야 뭐야, 보라 뽀뽀, 보라 뽀뽀. 그렇지. 아이뻐 아이뻐. 월이 외계인 한 번만 찍어. 월이, 월이야 심바 더 하고 싶어? 이리 와, 이리 와. 월이 뽀뽀, 월이 뽀뽀, 월이 뽀뽀. 월이, 월이 또 한 번. 월이 한 번만 더 해줘. 한 번만 더 해줘. 한 번만. 월이야. 어, 심바, 심바, 심바. 어, 저기 풀게 묻었지? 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들어가. 이 새끼야, 집에 들어가. 왜, 왜 애기한테 집에 들어가, 이리 와. 이리 와. 집에 가, 이리 와, 집에 들어가. 이 새끼가 아주 그냥 집에 가! 들어가! 카메라 끄고 가자. 왜 너 뭘 잘못했어? 내가 카메라로 돌려볼게. 너 뭘 잘못했는지. 이 자식이 강아지한테. 응? 월이야. 월이 여기 외계인 한번 또 찍자. 월이 외계인 한 번만 찍어줘. 외계인이 쳐들어왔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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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더. 뽀뽀. 뽀뽀 한 번만 더. 와. 뽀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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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더 해줘. 야, 월이 한 번만 더 해줘. 월이, 월이, 월이.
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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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이야. 괜찮아? 응? 보라야. 아이, 저 신발 저 자식 저. 그래서 여기다 이 같이 못 노는 거야. 지금 너가 더 클 때까지. 에휴. 보라 뽀뽀 이리 와. 보라 뽀뽀 이리 와. 보라야 이리 와 뽀뽀. 아 뽀뽀. 그렇지. 뽀뽀 해줘. 보라 뽀뽀 뽀뽀 뽀뽀. 그렇지. 보라 또 들어가자 이제. 보라 들어가자. 보라 들어가자. 아이고. 언제처럼 언제 신발. 아, 저기 행복이도 저기 있네. 어. 사료는 많아요. 아침에 남았는데 더 줬으니까. 음, 잘 노네. 많이 컸네. 어, 사료가 지금 보이네. 그죠? 저녁에 안 줘도 되겠다. 어, 저 자식도 저 들어가네. 먹네 또. 음, 오늘 안 줘도 되겠다.